안녕하세요. 어제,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어제, 그러니까 경기 했던 거, 이거 제가 좀 많은 부분들이 맞았네요. 그래서 저도 적중을 했고, 근데 <laughs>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안 올릴 때는 맞더라고요. <laughs> 암튼 뭐 그런 부분이 있고요. 뭐 제 영상 혹시 보신 분들이 뭐 좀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빠르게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제 영상 찍기 전에 이제 헤라클라스가 2.25였고요. 이거는 배변되고 나서 445 배당에 8대2로 나왔네요. 뭐 일반 승만 가져와도 좋은 부분이었겠죠. 그리고 엘라스 인테르고요. 배변되기 전에 이제 제가 햇물을 봤었어요. 근데 배변된 후에는 배당이 이렇게 빠져서 아마 여기 355였을 거예요. 그래서 배당상으로서는 일로 빠졌었는데 햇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오바, 제가 어제 오바 추천해드렸고, 레반테 대 셀타비고, 이거 배변 전에는 255 배당 요걸 봤었어요. 근데 배변되고 난 후에 이제 231 배당에 365 배당 요거 들어왔고요. 사실 뭐 이 배당이 완벽하게 맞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이 경기 어제 제가 봤었거든요. 근데 이거 레반테에서 퇴장이 나왔더라고요. 예. 퇴장이 나오고 잘 버티다가 마지막에 한 골을 먹혔죠. 흐로닝 대 트벤테고요. 어제 25 310이 223이고요. 일단은 이거 오바 쪽을 좀 봤었어요. 그러니까 배변되기 전에 172요. 근데 배변되고 나서 이제 여지없이 184 배당 언더가 떴고요. 이거는 무배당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제 생각에선. 근데 이제 뭐 이것도 뭐 배변되고 나서 이제 무로 바뀌었고, 알크마르는 이제 어제 그 배당이 여기 1.6이요. 여기 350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요 헨승 배당을 봤었고요. 헨패 배당. 근데 이제 바뀌고 나서 162340 좀 가까웠죠. 335, 뭐 330. 얼추 뭐 네덜란드 리그 배당 보면 좀 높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어쨌든 뭐 알크마르 승 쪽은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웨스트햄 대 뉴캐슬이고요. 어제 이거 쟤는 이거 물을 봤었어요. 배변되기 전에요. 배변된 후에서는 제가 이걸 가져가지는 않았지만 저도 어제 가져갔다면 이제 웨스트햄 요 프렌을 갖고 갔을 겁니다.
네, 이거는 뭐 제가 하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 피오렌티 레체. 아, 이거는 어제 배변되기 전에 요 햇물을 봤었죠. 근데 요 149 배당과 206 배당, 345 495 배당 요 역배가 떴고요. 그리고 토리노 배당, 피사 배당이고요. 어제 이거 제가 무를 봤었죠. 예, 저는 이걸 무를 봤었고, 배변된 후에도 무입니다. 네, 배변된 후에도 무배당이었고요. 그리고 어제 이거는 제가 좀 분석을 했었는데, 무가 나올 만한 사이즈였습니다. 네, 어쨌든 그리고 스타틀렌과 알시스트라 배변되기 전에는 이제 이쪽에 제가 상태를 보고 있었고요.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듯이 요게 요 사이드로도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이거는 핸승이 나왔고요. 퀼른 대 함부르크입니다. 어제 배변되기 전에 이거는 제가 햄무를 봤었죠. 네, 햄무를 봤었고요. 그리고 이 사이드는 이제 퀼른 쪽으로 보긴 했었어요. 계속. 어제 배당 상으로서는 이제 여기 285 배당이었는데 아마 엄청 많이 빠지게 됐죠. 근데 이걸 뭐 분석을 해보자면 어제 이제 퀼른이 사실 초반에 분데스리가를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퀼른이 그 시즌 초반에는 좀 잘했습니다. 엄청 잘했었는데 이 강팀 요 보시면은 퀼른이 사실 지금까지 보면 뭐 뮌헨, 그래도 도르트문트, 그리고 뭐 슈투트가, 라이프치히 대부분 이런 팀만 만났습니다. 솔직히 분데스리가의 거의 상위권 팀만 거의 만났었어요. 이거 호펜하임 빼고요. 호펜하임 쪽도 지금 현재 엄청 좋죠. 그래도 원정에서 잡아냈고, 그래서 오늘이 뭐 첫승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쨌든 뭐 제 생각은 뭐 이쪽 퀼른 쪽을 보고 있었다는 거. 그리고 알라베스 대 에스파뇰입니다. 어제 220배 275, 290 배당이고요. 어제 배변되기 전에는 149에 여기 290이었습니다. 근데 요거 280으로 떨어지면서 이 무배당하고 같이 떨어져요. 근데 사실 요거 무와 패가 같이 떨어지게 되면 이쪽에 이 핸디 배당이 뭐가 들어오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요. 뭐 그렇고요. 어쨌든 요 햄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위트레이드 대 네이메헌입니다. 요거 어제 무사이드를 보고 있었습니다. 요거 역배는 아예 생각을 안 했었고요. 위트레이드가 나올 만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 어제 저는 무를 봤었죠. 근데 이 경기는 <laughs> 사실 네이메헌이 PK를 얻었어요. 패널.
예, 요 패널을 얻었었는데 요 넣었으면 무였겠죠. 뭐 결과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어쨌든 햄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랑스, 어제 배변되기 전에 여기 315가 있었죠. 그때는 햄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배변되고 나서 네, 저는 정확하게 요걸 갖고 왔습니다. 네, 헨승을 갖고 왔고요. 릴도 어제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왜 이쪽으로 빠지는지 모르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언더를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그대로였어요. 어제 영상 찍었던 그대로 햄무 사이드로 나왔고요. 177 배당이 저는 어제 그 배당상으로서는 핸승을 봤었는데 이 177 배당이 잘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1.29가 돼요. 그래서 언더가 들어오게 됐고, 그 다음에 낭트 대 메스입니다. 이거는 초기 배당과 다르게 저는 여기 낭트 요번에 핸승을 봤었거든요. 예, 홈이기도 하고 이제 최근에 이제 이력들을 보고, 근데 이거는 완벽하게 제가 틀린 경기입니다. 역배가 나와버리더라고요. 저는 못해도 저는 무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역배가 나와버렸고, 툴루즈도 어제 여기 310 있을 때 요거 햄무를 봤었는데 요거 무입니다. 네, 199 사이드가 들어오게 됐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본머스입니다. 어제 요 사이드가 들어올 것 같다고 2점 차 승부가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볼프스 대 호펜하임입니다. 이거는 어제 보셨듯이 호펜하임이 좀 원정에도 잘하긴 해요. 근데 이제 배변되고 나서 요 340 전에 이 사이드 이제 무사이드를 보고 있었는데, 이제 호펜하임과 볼프스가 요즘 좀 많이 안 좋죠. 그래서 오바를 <clears throat> 생각하면서 저도 햄무 쪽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파르마 대 볼로냐고요. 이거 사이드도 사실 뭐 배변되기 전에 뭐 볼로냐 사이드를 당연히 봤었고요. 그 다음에 요 사이드가 나왔죠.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바르셀로나 대 엘체고요. 어제 배변되기 전에 제가 이걸 말씀드렸었고요. 요 사이드 아니면 요 사이드로 들어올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뭐 잘 들어왔고요.
그리고 AC 밀란 요 햄무 바로 들어왔고요. 이거 브레스테 리옹입니다. 이거는 무를 본다고 생각했는데 딱 무가 딱 들어왔고요. 근데 요 경기에 리옹이 퇴장을 당했습니다. 근데 잘 지켜냈죠. 요 베티스 요거는 요 핸승 배당을 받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도 이쪽 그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 마지막 부분만 봐서도 거의 다 올킬 했겠죠. 예, 뒤쪽에 다 그대로 갔다고 하면. <laughs> 어쨌든 결과론적인 얘기이긴 한데 어제 제가 말씀했던 부분들은 어제 회차에 좀 많이 적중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도 적중을 했고요. 일단은 뭐 아무튼 많은 분들이 보셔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나온 거 만약에 배변 된 거 있으면은 제가 또 영상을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오늘 거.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